오늘 이것만 하면은 딱 내일 이어서 하면 되겠네.
그렇지.
음. 내일 리니지 하겠나?
내일 리니지 할 수 있나?
글쎄, 삼삼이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네.
어,
삼삼이 형이 바쁘셔가지고.
그렇지. 지티에이보다는 그래도 리니지지.
아무래도 우리 마음속에는 리니지가 있지.
그렇지. 이거는 잠시 휴식처일 뿐이지.
그러네. 어쨌든 우린 연원에 리니지로 돌아가야 되네.
어.
근데 리니지도 예전 같지가 않네.
예전 같이 즐기면 되네. 아,
이거 말고도 할 게임은 많네.
응.
리니지 하다가 또 재미없으면 또 다른 게임 하면 되네.
그렇지.
할 게임이 많이 남았네 아직도.
요즘 뭔 게임 있나?
나오면 내, 내 얘기해 주겠네.
응.
어서오세요 힘주먹씨. 피씨방에서 지티에이 할 수 있어요. 근데 깔다 오면 한 세 시간 지날걸요? 자리 옮길 때마다 깔아야 돼. 감사합니다 힘주먹씨. 예. 게임방에서 하려면 힘들어요. 또 까는, 까는 게 일이야. 이 기가, 이거 용량이 너무 커서 게임이. 그럼 또 자리 옮길 때마다 또 깔아야 되고. 쭉 가게.
응. 우리가 앞장설게.
음. 앞장 쓰는 건 좋은데 길로 가야지 어디로 가나. 그 길이 아닌데.
운전, 운전자 삼삼이 형이시.
아, 그럴까?
어,
<laughs> 조용하게. 그럴 수 있지. 자네가 총 쏘고 있는 건가?
어.
너무 차였으면은 이미 내리고 자포겠네.
그쵸? 키보드로 하죠. 아, 저는 지금 팔, 패드로 하고 있고, 음, 두 개 다 병행하시면 돼요. 상황에 맞게.
어, 큰일 났다.
아예 빠졌냐? 야, 그 잠수하면 어떡해, 차. 아, 그, 아, 그래.
오, 지나갔어요.
<laughs> 존나 웃기네, 씨. 바로 세, 세차해버리네. 바로 먹어야 돼, 스낵. 아, 못 빠지네. 아, 멀다, 멀어. 같이 할 사람 있어야 재밌어요. 같이 할 사람 없으면 재미없어요. 그치, 사스야?
그 내가 해봐서 아는데 같이 할 사람 없으면 이틀 재미야.
그치?
어,
맞아. 가, 자네도 조금 재미없, 재미없던 차에 나 만난 거 아닌가?
그렇지.
날 만난 게 아니고 삼삼형을 만났지?
맨날 하던 게 공군기지 전투기 버리는 거밖에 없어서.
그러니까 삼삼형님이 죽었네. 삼삼형님이 자네를 알아본 거야.
어,
삼삼형님 전화 오셔가지고 괜찮은 사람 있다고 같이 하, 같이 하자고 해서 그게 자네네.
그렇지.
음,
그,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서 이렇게 재밌게 즐기고 있지.
음.
음.
자네 근데 왜 적을 안 쏘고 민간인을 쏘나?
그, 지금 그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그리겠네.
그러니까 이거 빨리 깨야 잘 거 아닌가. 자네도 술 취한 건 취한 거고 정신 좀 차리게.
어, 알겠어.
투투야 좀 뭐라고 해라.
정신 차리십시오, 형님.
아니, 그래도 내가 직위가 있는데 동생한테 형님을 뭐라고 시키면 어떡하나.
알겠네. 미안하네. 내가 실수했네. 미안하네.
이거 근데 갑자기 악몽이 떠오르는군. 내가 예전 군대 생활 병장일 때 내 병장 친구가
변장 어.
이등병한테 나 교육시키라 했어.
아, 정말인가?
어, 그거랑 이거랑 상황이 좀 비슷하네.
미안하네. 아, 미안하네. 미안하네. 미안해. 무슨 말인지 알겠네. 미안하네.
내 악몽이셔.
두태 말 잘 들어라.
네, 형님.
어.
말 잘 듣는다 해도 지금 솔직히 나는 좀 조금 만만하게 볼걸.
아니네.
아, 뭘 만만하게 봐요, 형님.
아니, 만만하게 봐도 괜찮아. 근데 내가 그 주먹 쓸 땐 조심하게.
<laughs>
자네 군대 갔다 오긴 해. 갔다 왔나? 어,
근데 만만군주는 군대 안 다녀왔나?
다녀왔네.
근데 왜 갔다 온 것만 물어보고 내부 깊숙한 곳은 안 물어보나?
아, 그런가. 자네 어디 부대 나왔나?
그 특수부대,
아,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가는 건가?
그 여러모로 그 유능한 인원을 뽑는 곳이지. 낙하산도 타고 했네.
낙하산
헬리콥터도.
헬리콥터 타고 알씨카로
헬리콥터.
진짜 헬리콥터
진짜 헬리콥터.
조종 진짠가?
그리고 탱크.
탱크도
어.
믿지 못하겠네. 어쩐지 자네가 이 지티에이를 잘하더라고.
다 경험이 있으니까 이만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민간인들은 못하거든.
추추하는 거 봐봐. 아무것도 모르면서 게임부터 접하니까는 잘 못하잖아.
그러니까 생각 없이 하잖아.
어.
집중력도 없고.
그리고 낙하산 하기 전에 낙하산 그 줄 체크하자는 것부터가 이미 군, 군필자 멘트 아닌가.
맞네, 맞네, 맞네.
어느 군대도 안 갔다 온 놈이 낙하산 줄 체크한다나. 그냥 냅다 뛰어버리지.
그러네. 그렇지. 기가 막히네, 자네. 야, 좀 그만 좀 해. 가, 가, 확실히 가, 빨리 가게.
투투도 낮, 낮에 방송하니 한 번씩 보게 카스 장군.
알겠네.
캠 방송도 가끔 하네.
아, 캠도 한다고?
에.
아, 저는 맨날 키고 있습니다, 형님.
가서 얼굴도 보게.
알겠어.
음.
그, 투투는 방송 언제까지 하나?
저는 이거 형들 할 때까지 합니다.
그러면 내가 끝나고 그 방송, 방송국 그 정찰하러 가겠네.
예, 형님.
응. 근데 여기 뭐리 뭐하냐?
음, 괜히 멀어.
원래 좀 멉니다, 형님.
아니, 잠깐만. 스낵 먹어야겠다.
스낵 먹어, 스낵 먹어, 스낵 먹어.
잠깐만.
어, 피 없으면 스낵 먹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멈추고 스낵 먹어.
먹었어.
먹었어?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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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앞에 걸 싸줘야 피가 안 나는데. 좋네. 팀플 완벽하네.
응.
기가 막히다, 여기까지. 어?
예.
기가 막히네. 빨리 가게.
그런데 저거 트럭 운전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뒤에, 아,
빨리 가게 좀. 왜 안 가나, 앞으로.
내가 하고 있어.
투투가 자네 갈궜네.
아니, 그 물어본 거지.
갈군 거지.
뭐, 내가 하고 있다니까.
예, 형님. 근데 약간 클러치 밟을 줄 모르시는 것 같은데.
기다려. 아, 근데 왜 너, 내가 하는 것마다 특허되냐? 아, 너 내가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보지 쳐다 보이냐?
네, 방송 보신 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방송 보신 분들 죄송합니다.
Oh, man, I can smell that grass like ten minutes.
아, 우리 사스가 술 한잔 먹어가지고 네, 저, 죄송합니다.
That's some good dope.
이해 좀 해주세요.
I used to smoke when I was in college. Man, that was some far out times.
아, 오늘 재밌었네.
Now I, ooh, ooh, dice, I take
내일은 딱 이 스토리 이어서 가자고.
네, 형님.
apart a radio, and I masturbate till dawn.
어. 어떤가?
Trevor
응,
사장군 자님 얼굴이 멋있네.
calls it maturity.
응.
Anyway, I'll get this unloaded.
원주민인 줄 알았는데.
근데 투투가 안 쪼네.
Unless any of you want to get down with Tina.
쫄았네. 오늘 말 함부로 못하지 않은가?
No?
응.
삼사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투투,
투두 고생했어.
네, 고,
투투 만만군주 삼삼이 형 고생했어.
음, 수고했네, 사스도.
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음, 오늘 술도 먹고 쉬, 쉬게.
아, 내일 보세.